I woke up, it was seven, waited till eleven just to figure out that no one would call. I think I've got a lot of friends, but I don't hear from them.
선수들 그날 그날 컨디션을 좀 믿는 편이에요. 이 친구들 사기는 항상 넘쳐요.
아, 진짜요?
<laughs> 브이에스를 좀 약간 뭐랄까 아직강이 잡고 절대 쉽게는 안 진다는 마인드라.
음.
형제팀이지만 아직까지는 격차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확실한 어, 형이 누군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형 오랜만에 본다?
발로란트의 국내를 대표하는 팀들이죠. 아, 비전 스트라이커즈와 퀀텀스트라이커즈 두 형제의 난으로 오늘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데,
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터미 편선호, 바일 이성재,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는, 드높였던 그 장본인들이거든요.
어. 네.
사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러니까요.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원래 형제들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좀 싸우면서 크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하!
누가 형인지 확실하게 보여줄게.
어, 아니 근데 사전 사전 영상 때는 엄청 절 드는데, 아, 오늘 말 잘하는데요?
굉장히 예. <laughs>
지금 현재 다시 다시 할게요. 어렵네. 비전 스트라이커즈라는 뜻은 뜻을 자, 다시 봐봐.
발로란트의 우아한 형제들 비전 스트라이커즈 퀀텀 스트라이커즈의 그 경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 세트는 스플릿, 이 세트는 바인드, 삼 세트는 어센트에서 펼쳐집니다.
어, 총 상금이 천만 원인데 각 세트마다 삼백만 원의 상금이 걸려 있어요.
네. 어.
네,
자, 경기 준비 모두 끝났습니다. 스플릿에서 펼쳐지는 양팀의 일 세트 경기 지금 바로 떠나보시죠. 자, 이렇게 해서 먼저 브이에스가 선공에 나섭니다.
맵 자체가 워낙 이제 수비지향적인 맵이다 보니까 네, 좀 압박을 좀 주기가.
네. 오, 들어가네요.
오, 근데 티에스 와!
야, 티에스 로부터 높입니다.
아, 수포로 일단 빠져나왔고, 아, 네.
아, 자, 이걸 이렇게 되면 어려워지겠는데요. 설치를 했습니다만 남은 선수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알비가 어, 우클릭으로 우클릭으로 와!
오! 오, 오멘까지 일 대 일.
아, 해체 시간 시간 시간.
쏘고 있는 거 봤는데 알비.
아! 킹 선수가 지금 위치가 와우!
아, 트레이드 해줍니다. 에피가.
그래도 킹 선수가 지금 와, 스택스!
오, 스택스.
스택스! 스택스!
여기서 와, 스택스가 그대로 두 명을 마무리해버리면서
와! 아! 계속 상대방 시선 끌어주니까 아, 티에스, 어, 티에스 비메이 먹고 어, 갓나이키드 와!
네. 야, 이렇게 데미장식. 아, 알비.
와!
아니, 순간적으로 이 대 일을 만들어버리고 하지만 티에스 놔주지 않네요.
와! 이 대 일. 근데 굳이 와, 근데 연막 폭발 깔아서 아, 그냥 해체하는데요.
일단 보고. 네, 약간 시간은 벌었어요.
저 팀원이 핑, 아!
하나요? 클러치!
재능이 부러워서.
거의 뭐 나이도 얘기니까.
아, 예.
야, 이번에 큐에스 기세 다시 잡는데요.
와.
자, 이제는 이 대 십.
네.
이러면서 후반전으로 가야죠.
맞습니다. 네.
자, 알비가 스택스와 함께 또 한 번 이었는데요.
네.
아, 위쪽에 알비.
알비 와, 알에스를 뽑아들고 와!
어, 아, 스택스. 스택스. 아, 막종 일 대 일.
와. 플레이를 해도 되긴 하거든.
아, 야, 일단 들어왔다는 걸 알려줘요.
오! 어, 그래도 지금 스펙터 스펙터 먹고 와.
아, 막종 마무리 지어버립니다.
네. 한 명만 잡았지만 브리핑이 완전히 된 거라 바로 retake를 노리는 거죠. 브이에스 입장에서는 알비 칼날 폭풍.
알비 다시 한번 쳤고요.
와, 아파 아파.
알비 거의 예, 아, 에피비 마무리 지어버리고.
보기만 해도 아파요. 네, 와.
네, 다 형이에요.
다 형이에요. 왜냐면 다, 나보다 잘하면 다 형이에요.
맞아요. 저도 형이라고 합니다.
네. 맞아요. 트레이드 할 수가 없었고요.
봐야 돼요. 봐야 되는데 피다.
와! 헤드라인!
그리고 헤븐 한번 짰다는 거 알아요.
네.
티에스가. 그리고 스택스 계속해서 메인과 옆쪽 스택스.
와! 와! 지금 스택 선수의 그 남았을 때 백 사이트에서 혼자서 하는 그 침착한 에임과 그 플레이는 역시 왜 스택스가 요즘 발로란트 스트리머들 중에 뭐 선수들 중에 왜 인기가 많은지 보여주는 정말 레전드 장면이죠.
와, 그러니까요.
스코어 차이는 십삼 대 육으로 더블 스코어가 넘었지만 내용적인 측면에서 후반에서 상대방 비전 스트라이커즈를 꽤 괴롭혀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 세트는 더 기대하게 만드는 거죠.
네.
완전 그 못 이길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 안 돼. 너무 아쉽게 지니까 좀 아깝다.
어.
우리가 실 우리가 실수해가지고 지니까 너무 열받네.
음.
그 일 라운드 첫 번째 권총판 때문에 권총판 진 것 때문에 많이 멘탈적으로 말려가지고 쭉 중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저희가 그런 부분들 미니게임 같은 부분들만 잘 집중해서 한다면은 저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바인드는 제가 소바로 잡- 잡았기 때문에 일단 정보전에서 절대 안 밀릴 생각입니다.
음.
파이팅!
저희가 바인드라는 맵이 조금 약하긴 한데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저희가.
음. 음.
그거 그대로 보여주면은 쉽게 또 이길 것 같아요.
음.
이 라운드는 일단 선수비 시작하는 거라서 좀 유리하게 시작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바인드에서 펼쳐지는 이 세트 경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에코 라운드 와, 트레이드 좋아요.
어휴, 트레이드 잘해줬어요.
호사가 이번에는 이제 피닉스로 어 브리핑 안 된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은 미니맵 상황에서 램프를 보 이거 브리핑이 안 됐어요.
음. 아.
예. 빡종 선수에게 맵을 이미 상당 부분 뺏겼기 때문에 이건 retake 하러 가는 거는 총을 그냥 아 난 주러, 주러 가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랑 다름이 없어서 빡종 선수가 진짜 큰 거 해줬죠. 그리고 이게
동안 시간이 남았었기 때문에 일단 포지셔닝이 모두 끝난 상황. 서른 지켜냈고요. 뒤에 오는 것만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큐에스.
공격 화살이 들어가진 않았습니다만 와.
네, 아, 스택스 램프에서 나오면서 좀 메인 좀 바라봅니다. 그리고 티에스 아, 저렇게 아프다고요.
와.
자, 일단 박종 선수는 A 쪽에서 사이트 진입하면서 설치까지 완료.
오.
뒤쪽에서 오는데요. 데미 장식 켰어요. 아, 이번엔 박종 성공했습니다.
와, 빡종. 빡종 지금 헤븐에 있어요. 헤븐에 있어요.
아, 하지만 알비 빠르게 눈치를 채주면서 마무리를 지어버리고 오퍼까지 가져갑니다.
이거 갓라이크 못 잡으면 어, 피해망상. 어!
개망상하면서 하지만 갓라이크!
와! 무조건 저 피해망상에 눈 멀었다고 생각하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요.
와. 그러니까 나는 위치를 완전 내주고 보이는 건 없는데 싸울 수밖에 없는 그런 그림이었고요.
네. 자, 박조 안쪽으로 먼저 들어가 봤습니다.
아, 램프.
자, 깊숙하게 어둠의 발자국을 통해서 안쪽 시티까지.
와. 와. 본인들이 생각한 그림대로 램프를 확실하게 완벽하게 먹었거든요.
그래서 코사! 이렇게 알비까지 오퍼까지 끊어주면 너무 완벽하죠.
네. 팔 대 사. 어, 이거 한번 후반전 기대해볼 만합니다.
네네. 글로우 살짝 안쪽. 오, 에피나 끊어줬고요. 하지만 여기 너무 많아요.
아, 네, 정찰 화살이 찍혀가지고 해볼 만하다라는 가능성의 시나리오를 말씀드렸는데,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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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우, 굉장히 조용히 내려왔어요. 그런데 먼저 봤습니다, 박종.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 램프에서 티에스.
어?
사이트 완벽하게 묶고 있는 큐에스.
네. 아니 뭐 당연히 큐에스가 이기는데, 아, 폭발팩 아파요.
갓라이크가 제스트를. 아유. 네, 거기다가 일단은 해체가 완료되었습니다.
네.
티에스를 그리고 소리를 듣고 바로 포탈 쪽을 바라보는 알비.
네.
일단 장벽을 한번 깔아봤어요.
네.
아우, 제스트가 에피나를 그리고 한 명 남았는데요.
아.
어, 코사.
와!
어우, 빨라요.
불길 쓰고 지금 백사에서 지금 역습으로 역습으로 한 칸 채웠고, 어 이거 아, 지금 안 보, 이거 안 보내요.
아, 일단 월 샷을 맞긴 했는데 코사 클러치를 해냅니다.
아! 어, 정찰화살.
아, 제스트 불독이지만 놓치지 않습니다.
와.
알비.
네, 진짜 침착하네요, 제스트. 와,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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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해서 그 스택스 선수.
어이구, 한 명, 야, 킬.
와.
안 봐도 될 것 같다라고 할 것 같은데 램프 일단 킹 잡고 자, 코사.
어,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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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프. 와, 아, 근데 킹, 킹 너무 잘했어. 코사도 잘했고. 역습을 한번. 역습.
역시 어디 갔어요?
역습 뒤에 뒤에 트래핑 박스 뒤쪽에.
돌았거든요.
네.
돌았는데 그대로 글로고 나가버리고
야!
브이에스 결국에는 두 번째 세트였던 바인드에서까지 승리를 가져갑니다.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그냥 일어날 수 없는 실수.
아, 진짜.
그냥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실수.
아, 아,
쓰고 지금 백사에서 지금 역습으로 역습으로 한 칸 채웠고, 어 이거 아, 지금 안 보, 이거 안 보내요.
일단 월 샷을 맞긴 했는데 코사.
아!
아, 그리고 저기 소리가 좀 잘 안 들려서 막기가 좀 가지고.
아, 그냥 아 이거 그냥 저희의 명백한 실수구나. 그냥 그렇게만 생각했고.
아.
이기고 나서 그 다음 라운드가 제일 주- 더 중요했거든요, 사실. 그것도 또 우르르 다 죽길래 조금 마음을 놨죠. 이게 또 오프라인 묘미가 또 이런 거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하던 대로 좀 해야 될 것 같다고 계속 그렇게 주문을 하고 있어요.
자, 일단 삼 세트 이번에는 어센트에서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들어왔었기 때문에 위치를 바꾸다가 와.
하지만 스택스 일단은 갓라이크가 한번 트레이드를 해주면서 티에스까지 앞쪽으로 글로우 끊어줍니다.
어.
하지만 스택스 뒤로 머물 아 세 명.
와. 와! 아, 근데 eco 라운드인데 물론 eco 라운드긴 한데 이제 숫자가 너무 많았어가지고 와, 뜨거운 손 던져준 거고요.
네. 오, 빡종 내려오면서 그대로 글로우.
오, 양각인데 양각인데 스택스 혼자 남았어요.
오, 티에스가 일단 알고 있고요.
스택스 혼자 남았어요.
자, 이제 큐에스의 타임이 왔네요.
아, 잡혀돼요. 아. 네, 힘들어서 예, 예.
네.
포지션을 좀 공격적으로 가져가는 거죠.
자, 아, 하지만 뒤쪽으로 나오는 선택이 좋지 못했는데 한 선수가 더 기다리죠.
네.
자, 이제 제스트가 안쪽까지 끌어주고 세이브 마지막 글로우까지.
와, 지금 갔던 거죠.
네.
네.
자, 안쪽으로 일단 오, 노란 선글라스 썼지만 티에스 그냥 놔주지 않았어요.
와,
에피나 알비.
네. 알비?
어이구, 갔나.
야, 야,
아, 매치 포인트이기 때문에 더욱더 집중을 할 수밖에 없죠.
맞아요.
벌써 이제 풀라운드잖아요.
아, 저지, 저지, 저지 끝내나요?
글로우 이거 명 남았습니다.
저, 아, 아직 아직 있어요.
빡종.
빡종 있어요.
그런데 체력이 없습니다.
자, 글로우는 잡혔습니다만, 어,
스택스가 마무리. 오늘의 경기 그대로 비전 스트라이커즈가 가져갑니다. 큐에스는 이제 막 신생으로 태어나서 이제 형님을 추격하는 어떤 챔피언에게 도전하는 도전자의 모습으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했는데 도전자 그 이상을 보여주고 간 거예요.
네, 네, 어, 바일 이성재 감독님.
네. 저희 팀의 현주소를 좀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음, 아,
그냥 수준 차이인 것 같아요. 네, 피지컬 차이.
어, 굉장히
예.
아 너무 냉정한데요.
냉정한 평가를 또 하시는데요.
아, 뭐 사실이니까요.
스코어는 삼 대 영이지만 경기 내용으로 봤을 때는 사실 큐에스팀이 굉장히 잘했어요, 오늘.
아우, 그렇죠.
네.
그래서 앞으로도 좀 더 연습을 하면 큐에스팀도 충분히 더 강한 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아 뭐, 뭐 브이에스에서 뭐 알아서 해주겠죠 뭐.
보기 회식은 없는 건가요?
뭐 알아서 해.
아,
과연 이 엠브이피는 누구일까? 예, 아, 바로 퀀텀 스트라이커즈의 유태석 선수입니다.
<laughs> 네. 어,
축하드립니다.
어, 내용적으로는 잘 풀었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피지컬적으로는 밀릴 수밖에 없어요. 네, 저희가 개개인적으로 모인 선수들이다 보니까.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었던 건 옆에 있는 감독님.
아, 네.
아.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온상민 전 캐스터 김수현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냥 총싸움만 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느낄 수 있고, 뭐 각 요원들 스킬들 잘 모르셔도 뭐 중간중간에 제가 이제 뭐 짚어드리니까 그 부분만 중점적으로 보셔도 어, 충분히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스킬과 샷의 조화, 네, 이런 것들이 정말 아름다운 게임이죠. 제가 최애하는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